박시은 화이팅! 아무도 시은이나 응원 안 해줌. 불쌍해.
황수정 화이팅 해주자.
하나, 둘, 셋 하면 황수정 화이팅. 시은이나 너. 가자. 황수정.
네, 나 내려왔어요. 다 아래 끼고 내려왔어요.
하나, 둘, 셋. 황소정 화이팅!
가자! 박시은 누나도.
아,
뭐지? 와, 목소리 크시다.
황소정 빡쳐라, 빡쳐라. 황소정 빡쳐라.
나이스!
와!
3점, 1점.
존나 잘해.
와, 유연성 괜찮다고.
와!
뭐야? 3점, 1점 줘. 뭐야? 3점, 3점 줘야지. 나이스! 홍수정 이겼다. 어, 어딜 맞춰?
오, 황소정 존나 잘해.
와, 그러면 품새 1등 겨루기 1등?
아, 품새 1등 했어?
어, 1등 했어.
진짜?
가자! 뭐야, 저거?
아, 태권도 해야지.
뭐야? 12점! 뭐야? 했잖아. 왜? 야, 왜 안 해? 아, 12점 차이 나네. 뭐야?
박시은 화이팅 해주자. 하나, 둘, 셋. 박시은 화이팅!
가자!
와!
이겨라! 이겨라! 우리 선수 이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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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선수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우리 선수 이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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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선수 이겨라!
아, 나이스. 아, 심지어 시은이가 이기겠어. 들어가지 마! 맞서 싸워! 버텨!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와, 박시은!
황소정 화이팅!
오케이! 어야.
아,
나이스. 막판에 갑자기 관장이
관장님 몸이.
와.
오!
황소정 개 잘해.
아, 나 진짜 안 건드렸다니까?
와! 같이 밟아.
3점. 3점 줘야지.
나이스!
에헤! 와, 진짜 유연성 진짜.
카트발, 와, 카트발 진짜 잘 차, 선생님.
헤드기어 못 바꿔.
본부 소개 알려드리겠습니다. 개인전 경기가 끝나면 단체전 경기를 할 예정이옵니다. A코트는 초등부, C등부, C등부, C코트는 중고등부가 실시되겠습니다. 부모님들께서는 양쪽 스탠드에 내려와 주셔서 응원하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개인전 경기가 끝나면 3인 후 단체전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왔어, 안 나왔어, 나이스!
A코트는 초등부, C코트는 중고등부
와, 황소정!
시작이 부탁하겠습니다.